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심리분석, 사주를 통한 심리분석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갑목과 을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심리분석이라는 게 사주에서 아주 흥미로운 분야입니다. 우리가 그 사람의 사주팔자를 보고 이 사람이 어떤 성격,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는지 매우 구체적으로 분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사주를 보고 그 사람의 심리를 자세하게 분석을 할 수 있으면 그 사람을 파악하는 데 유리하고 그 사람도 저를 신뢰하게 됩니다. 사실 사주 분석을 받는 사람들이 뭐 유명한 사람 찾아왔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이 잘하는지 모르는지 모르거든요. 항상 마음속에는 의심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사주를 딱 분석하는데 이 사람이 사주만 보더니 아, 내, 나의 성격 성향을 아주 자세하게 맞추는 거야. 그러면 상대방을 이제 시, 신뢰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상담하는 사람도 상당히 유리해요. 이 사람이 나를 신뢰하니까 그 다음부터 하는 말은 다 믿거든. 그리고 긍정적, 긍정적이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사주 분석이라는 게 아주 깊이 있게 들어가려면 심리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러면 이 심리 분석의 그 기본이 일주 분석이라고 볼 수 있어요. 갑자일주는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느냐, 을해일주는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느냐, 이 일주를 보고 일단은 분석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러면 일주만 알면 그 사람의 심리 분석을 잘할 수 있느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은데 일단은 일주는 기본적으로 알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심리 분석이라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분야예요. 그래서 공부를 기본적인 그 이론을 다 터득한 다음에 그 다음에 육십 갑자니까 육십 개의 일주를 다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서 그 사람의 십성도 파악하고 뭐 음양의 구성 이런 걸 다 파악해서 들어가야 되니까 상당히 고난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일단은 일주를 갖고 공부를 할 텐데요. 제가 이제 육십, 육십 개의 일주 중에 오십 개 넘게 했었거든요, 예전에. 그런데 지금서부터 심리 분석을 위주로 이제 갑자일주부터 처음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그러면 이 차례를 어떻게 할 것이냐. 갑자일주 다음에 뭐 그 천간을, 천간이 똑같은 걸 통, 통일해서 갑자, 갑술, 갑인 뭐 이런 식으로 나갈 것이냐, 아니면은 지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나갈 것이냐, 아니면 육십갑자 순서대로 분석을 할 것이냐, 이런 그 공부하는 진도가 나가는 그 방향에 대해서 우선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되는데요. 저는 어떻게 분석을 할 거냐면, 이제 육십 개나 되는 일주를 분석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쪽에 갑자일주가 있고 이쪽에 을해일주가 있습니다. 갑자와 을해는 뭐가 달라요? 음양만 다른 거예요. 목기운, 천간의 목기운, 지지의 수기운은 똑같은데 단지 음양만 다른 거거든요. 그래서 천간은 목기운, 지지는 수기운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갑자일주와 을해일주가 음양만 다른데 어떤 차이가 있느냐, 이렇게 서로 비교해 가면서 공부를 해야 그 사람이 좀 오래 가지 않을까, 좀 그 이해를 빨리 하고 기억에 많이 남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천간보다는 지지가 영향력이 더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지 위주로 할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일주를 했으면 병자일주를 하고, 그 다음에 무자일주, 경자일주, 임자일주 이렇게 잡자 들어가는 것만 같이 몰아서 연속적으로 할 거예요. 그래야 이제 사람들이 더 이해하기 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여기에서도 보시면 병자일주다. 그럼 정해일주하고 음양만 다르거든요. 천간은 화기운, 지지는 수기운 똑같단 말이에요. 그리고 무자일주, 기해일주, 경자일주, 신해일주, 임자일주, 계해일주 똑같이 음양만 다릅니다. 그래서 음양만 다른 두 개의 일주를 같이 비교를 하면서 각각 분석을 해야 돼요. 그래야 이것이 더 이해가 잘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분석하는 방법이 어떻게 되냐면, 일단은 갑목하고 을목이 어떻게 다른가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자수하고 해수가 어떻게 다른가 이걸 이제 설명을 드려요. 그리고 나서 이제 천간지지를 다 파악을 했으니까 그 다음에 갑자일주하고 을해일주 서로 비교해 가면서 이것이 심리적으로 이 사람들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병화하고 정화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천간만 이 병화하고 정화의 차이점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병자일주, 정해일주, 그 다음에 무토와 기토의 차이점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고, 무자일주, 기해일주 이런 식으로 천간지지가 똑같은 오행이면서 음양만 다른 이 일주들을 서로 비교해 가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묶어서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가장 이해하기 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갑목과 을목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일단 아셔야 될 것은요, 이 천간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정신적인 부분, 관념적인 부분을 나타냅니다. 그 사람의 현실적이고 실제적인 부분은 지지예요. 그런데 제가 지금 설명하려고 하는 것은 갑목하고 을목, 이 목기운에 해당하는 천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이것은 관념적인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목기운 할 때 뭐라고 제가 지금 설명을 드렸죠? 아, 봄을 나타내고 어린이를 나타내고, 그리고 하루의 기간으로 볼 때에는 아침을 나타낸다, 처음 시작하는 걸 나타낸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천간에는 갑목하고 을목이 있는데요. 그러면 이것이 목기운이니까 이 갑목하고 을목은 목기운이면서 서로 음양만 다른 거잖아요. 그런데 이 갑목하고 을목을 우리가 공통점, 이 갑목하고 을목이 서로 갖고 있는 그 중심적인 의미는 무엇이냐? 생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생명. 왜 생명이에요? 목기운이 처음을 시작하잖아. 처음. 처음 시작하니까 처음부터 시작이 됐다는 건 이게 뭐 싹이 이제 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이지. 그래서 이걸 잘 가꿔야 되는 거야. 그래서 화기운은 해를 나타내고, 그리고 수기운이 물을 주고 막 이러면서 이 싹이 잘 자라게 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갑목이든 을목이든 목기운에 해당하는 이 갑목과 을목은 생명을 상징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 갑목과 을목의 그 성격을 볼 때 이 생김새를 보고 두 가지의 성격을 파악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세요. 이게 땅이야, 땅. 땅인데 이 갑목은 뭐냐면 밭전자에다가 뿌리를 딱 박고 있죠. 그런 형상을 갖고 있어요. 을목은 뭐예요? 위로 땅, 땅에서 위로 뻗어나가는 그런 형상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봄이 돼갖고 산에 가보세요. 새싹이 딱 올라와요. 네, 그런데 아스팔트에만, 도시에만 사시는 분들은 아, 그럼 새싹이 일자로 쭉 올라오나 보다, 이렇게 착각을 할 수가 있는데 산에 가서 보면 일자로 올라오지 않습니다. 지그재그로 세 글자 모양으로 이렇게 올라와요.
그래서 이 땅을 기준으로 했을 때 땅, 땅을, 땅을 뒤집고 올라오는 그 새싹이 뭐라고요? 을목이에요. 우리가 눈에 보이는 그 새싹은. 그러면 이 갑목은 땅 밑에 있는 거죠. 새싹으로 올라오기 직전, 직전의 그 모습을 나타낸다. 그러니까 이것을 나무로 비유를 하자면 이 갑목은 뭐예요? 기둥이나 뿌리를 나타내지. 을목은 줄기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둥이 이 뿌리가 딱 땅에 땅에 뿌리를 딱 박고 있으면 그 다음에 새싹이 위로 쭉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시기적으로 볼 때 뭐가 우선이에요? 갑목이 우선이지. 그래서 갑목 다음에 을목이 오잖아요. 그리고 이것은 제가 음권, 양권 이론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을목은 뭐하고 잘 어울려? 무토하고 계수하고 잘 어울려. 갑목은 기토하고 임수하고 잘 어울려. 토기운도 땅 위에 넓은 벌판이 뭐예요? 무토. 땅 속에 있는 건 기토. 그러니까 당연히 땅 속에 있는 이 기토와 잘 맞지. 그러니까 각기합토가 되잖아요. 각기합토가 합이 되잖아. 그래서 이 을목은 땅 위로 삐집고 올라오는 거니까 무토하고 잘 맞아. 그러면 수기운은 어떻게 잘 맞을까요? 잘 맞을까요? 이 계수가 뭐야? 하늘에서 내리는 비. 그러니까 이 새싹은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맞으면서 위로 올라와야지. 그래 이 갑목은 땅속에 있는 물. 임수. 임수가 어떻게 생겼어요? 흑토자인데 위에 딱 그, 그 짝짝이 하나가 들어와 있잖아. 이게 땅속에 물이 차 있는 모습을 나타내. 그러니까 땅속에 있는 물을 나타내. 그러니까 갑목은 기토 임수와 있을 때 구성 좋다. 그리고 을목은 무토 계수와 있을 때 구성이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화기운 같은 경우는 병화하고 구성이 좋고, 그리고 그 갑목은 정화하고 구성이 좋다. 을목은 병화와 구성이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게 이제 일단 관념적인 거라 그랬잖아. 그럼 갑목하고 을목을 한번 비교를 해보자고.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많은 걸 알 수 있는데, 갑목은 이제 나왔어 안 나왔어? 지금 땅 속에, 땅에서 땅 위로 올라오기 직전이지. 그러니까 어때? 현실적이진 않지. 일단은 땅 위로 올라오진 않았어. 그러니까 미래를 예측하고 설계하는 그런 성향이라고 봐야 돼.
그래서 준비하고 설계하는 그런 성향을 나타내. 머릿속에는 그게 딱 그려져 있어. 아, 내가 이제 땅 위로 올라가면 어떻게 해야지. 아, 앞으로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지. 다 준비하고 설계하는 그런 생각으로 머리가 꽉 차 있어. 그런데 만약에 사주팔자는 여덟 글자잖아요. 그러니까 갑목일간이 있다 그래서 거기에 맞는 그 성향대로 다 되는 게 아니지. 이렇게 구성이 좋으면 모르는데 만약에 구성이 안 좋다, 이 사주명식이. 그럼 갑목일간 입장에서는 어때? 어, 내 계획대로 안 되네? 그러니까 어떻게 돼? 고집을 부려. 그래서 구성이 안 좋을 때에는 고집이 세. 아집이 세. 그러니까 남들이 봤을 때 어, 저거 틀렸는데 자기는 막 밀고 나가는 거야. 고집이 세갖고. 근데 을목은 어때? 위로 삐집고 올라오면서 이제 세상을 만났잖아. 그러니까 위로 삐집고 올라오면서 어떻게 돼야 돼? 잘 살아야지. 그러니까 의지도 강해. 을목이 의지도 강해요. 그리고 성장하고 확산하는 그런 임무가 주어져 있는 거야, 을목에는. 그러니까 나무로 딱 찌면 이 가지가 쭉 뻗어나가는 거야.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만약에 구성이 안 좋다. 을목일간인데 이 사주에 구성이 안 좋아. 그럼 어떤 형식으로 나타날까? 이기적이야. 왜 이기적이냐면 나는 뻗어나가야 되니까. 나는 잘 살아야 되는데 구성이 안 좋잖아. 그러면 아, 일단 남들은 어떻게 되든 나, 나라도 빨리 먹고 살아야겠다. 살아남아야겠다. 이런 식으로 되니까 이기적으로 되는 거야. 그리고 대체적으로 어때? 유연하지. 왜냐하면 사람들하고 이제 바깥 세상에 나가갖고 내가 가지를 쭉 펼치면서 계속 성장해 나가야 되니까 사람들하고 잘 유대관계도 맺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유연해. 상대적으로 갑목은 어때? 유연하지 않아. 왜냐하면 아직 밖으로 나가지 않고 준비하고 설계하는 그런 생각으로 딱 머리가 쌓여, 머리가 차 있기 때문에 내 생각하고 틀리면 어때? 그러면은 어긋나는 거야, 거기서. 그러니까 고집을 잘 꺾지 않는다. 그래서 이 갑목하고 을목은 이런 성질을 갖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뭐 인터넷이라든가 책에서 보면 갑목 일주도 그렇지만 갑목일간, 을목일간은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느냐, 그 내용이 상당히 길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일단 포인트만 딱 집으면 돼. 포인트만. 왜냐하면 일단 육십 개나 되잖아, 일주가. 여러분 그 육십 개나 되는 일주를 막 몇 페이지 되는 그 내용을 다, 다 외울 거예요? 그거 어려울걸? 그러니까 어떤 일주가 나오든 일단 포인트부터 먼저 딱 찾, 찾는 거야. 그러기 위해서는 천간지지도 마찬가지야. 긴 내용을 다 외우려고 하지 말고, 아, 이곳은 이런 포인트가 있구나. 그러니까 이 목기운이 처음 시작하는 거고 생명을 나타내고 이런 거니까 사람들이 활달하지. 활달해. 어린애들 봐봐요. 가만히 있어. 어린애들이 무게 잡고 가만히 있나? 어디 가서 야, 너 여기 앉아있어. 그래도 막, 막 돌아다니면서 사람들한테 막 장난치고 막 가만히 앉아있질 못하잖아. 그러니까 목기운이라는 게 원래 활달해. 활달한데 우리가 목기운의 전체적인 성향을 지금 파악하는 게 아니라 일간만 놓고 갑목하고 을목의 그 기본적인 의미와 차이점이 뭐냐, 이걸 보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이 갑목이라는 것은 땅 속에서 올라오기 직전, 그러니까 준비하고 설계하는 그런 성향이고, 을목은 이제 올라왔으니까 쭉쭉 뻗어나가야 되잖아. 그래서 성장하고 확산하려는 그런 성향이다. 그리고 이것이 잘못됐을 때, 그러니까 사주의 구성이 안 좋을 때, 안 좋은 사람이 더 많지. 사주 구성이 안 좋은 사람이 더 많지. 그러니까 이 갑목일간 같은 경우에는 잘 안 됐을 때에는 아집이나 고집을 부리고, 그리고 을목일간 같은 경우에는 자기는 쭉쭉 뻗어나가야 되는데, 잘 살아야 되는데 이게 잘 안, 안 된다. 그러면 아, 어떻게든 살기, 살기 위해서 이기적으로 변하는 거야. 그리고 대체적으로 유연해. 끈기 있고, 갑목은 원칙이 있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차이점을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길게 보지 말고 여러 내용을 다 외우려고 하지 말고 포인트만 딱 집어라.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나중에 사주를 딱 봤을 때에는 일주만 있는 게 아니라 나머지 여섯 글자 있거든. 그러니까 그걸 다 맞춰봐야 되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많은 내용을 외우고 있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내 머릿속에 있는 이론이 단순화돼야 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설명은 길게 듣더라도 일단은 포인트만 딱 잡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제가 다른 사람들과 강의의 차이점이 뭐예요? 예제가 많다는 거예요. 예제가.
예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분이 을해년 갑신월 갑오일 갑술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갑목일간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갑목일간이라는 거 하나 갖고만 이걸 다 풀 수 있어요? 아니지. 못 푸는데 일단은 그 기본으로 기본적으로 일단 하나하나씩 익혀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갑자일주라는 그리고 을해일주라는 그 일주를 파악하기 위해서 이제 갑목일간, 을목일간의 차이점을 공부를 하는데, 이분의 이제 그 내용을 보면 이십 세에 임신해서 혼인신고하고 이혼하고 네 살 된 남자애를 키우며 친정부모와 힘겹게 살아가고 있어요. 결혼식은 안 했고 혼인신고만 했고 아기가 이천십오 년 유월생이고 아이돌 전에 이혼한 것 같습니다. 직장생활은 안 했고 시댁과 갈등이 많았습니다. 지금은 애완견 미용을 배우고 있고 이 직업이 맞는지 뭐 궁금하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면 이 여자분이 스무 살에 임신했대. 스무 살에. 그런데 스무 살에 임신했는데 혼인신고했어. 그리고 이혼했어. 그리고 네 살 된 남자아이를 키워. 그러면 물론 너무 어리지. 스무 살이면. 스무 살에 임신했으면 너무 어리잖아요. 그런데 그 아무리 어리더라도 그 이후의 전개 과정을 보면 또 혼인신고를 나 같으면 혼인신고, 스무 살에 혼인신고를 뭐 할 수도 있지. 그런데 그걸 또 아이 낳고서는 곧바로 또 이혼해. 그러면 이런 과정이 있잖아. 이런 과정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요? 고집이 세지. 남의 말 잘 안 듣고 고집이 세다. 그리고 나쁘게 말하면 좀 애들 같아갖고 어리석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갑목일간이에요. 이분이. 이분 같은 경우는 을미년 무자월 갑자일 경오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되어 있는데 일주하고 시주가 다 천간지지 충이죠. 사업을 놓지 못하는 몹쓸병이라는 게 있네요. 본인의 사업 실패로도 성이 안 풀려서 아내와 자식 등 가족들에게 모두 불행의 연속이라고 합니다. 이혼조차 해주지 않는다고 하네요. 아, 아내 앞으로도 사업 실패로 인한 빚이 떼어나져 있고 자식 앞으로도 빚이 있습니다. 사업 또한 부진한 상태라고 합니다. 이혼을 안 해줘서 이혼 소송으로 악연을 끓여보려는, 끊어보려는 친구인데 소송 이혼이 가능할까요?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그러면 이 남자 같은 경우는 아주 나쁜 사람이죠. 왜냐하면 대개 사업하는 사람들이 자기 집은 안 팔아. 그리고 내 가족한테는 피해가 안 가도록 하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사업에 계속 실패한다는 얘기는 뭐야? 능력이 없다는 얘기야, 솔직히 말해서. 그런데 그것을 부인한테 빚을 주고 또 자식한테 빚을 넘기고 막 이러면서 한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뭐 어때요? 잘못됐는데 자기 고집을 계속 부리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이 갑자일주에 해당이 된다.
일주만 보는 거예요. 즉 일간만 보는 거야. 갑목일간에 해당이 된다. 물론 다른 구성도 안 좋아. 지금 안 좋은데 갑목일간을 설명하다 보니까 이 사람 예를 들었습니다. 그럼 이 사람은 을목일간이에요. 기미년 병자월 을묘일 기묘시 이렇게 되어 있어. 남편이 직장 동료인데 인테리어 목수입니다. 두 달 전 회사 사정으로 둘 다 해고 통보받았어요. 해고 후 새 직장을 구하고 있는 남편에게 희망 고문을 하여 얼떨결에 동업을 하게 되었어요. 얼마 전 남편 사주를 물어보더니 불길한 얘기를 하고 다른 곳에서 일하면 큰일 날 것처럼 하며 자기와 함께 일하면 일적으로 좋으니 자꾸 돈을 요구합니다. 한 달 동안 칠백만 원 빌려줬답니다. 남편은 비밀로 하라고 하는데 자꾸 늦은 밤 카톡 보내며 세뇌시키듯 괴롭히는 그 사람은 아내 없이 초등남매를 키우는 남자인데 제가 차용증 받으러 간다고 하니 태도가 돌변하여 오히려 제 남편 때문에 이천을 넘게 손해보고 있다는데 이 사람 사주가 궁금하여 사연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뭐예요? 사기꾼 비슷한 사람이지. 이 내용만 보자면 여자 말이 맞다고 한다면 거의 사기꾼 비슷한 사람이잖아요. 근데 어때? 을목일간이야. 이 을목일간이 구성이 안 좋을 때 뭐라 그랬어요? 이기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을묘일주가 좀 악착 같은 면, 악착 같은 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악착 같은 면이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어떻게든지 좋게 말하면, 좋게 말하면 어떻게든지 살기 위해서 물불을 안 가린다. 뭐 이런 식으로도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은 무술년 을축월 을미일 기묘시 지지에 축술미 삼형살 깔려있고 뭐 이 사람도 안 좋아. 안 좋은데 여기서 보면은 자식들 있고 오래전에 부인과 이혼해서 혼자 일하며 살고 있습니다. 오래전에 무역사업 했었고요. 십여 년 전부터 혼자서 직원 없이 칠공팔공 라이브 주점 운영하고 있습니다. 혼자서 술 나르고 노래 부르고 악기 연주하고 다재다능하며 외모가 엄청 젊어 보이고 미남입니다. 경기가 안 좋아서 이 년 전부터 장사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소주집으로 변경해볼까 다른 지방으로 가는 게 나을까 고민인데 앞으로 운이 어떨까요? 뭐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뭐예요? 악착같지. 이 사람. 어쨌든 살아보려고 혼자서 술 나르고 노래 부르고 악기 연주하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돈 아끼려고 자기가 사람 안 쓰고. 그러니까 그런 걸 보더라도 이 을목일간이 어때? 먹고 살려고 상당히 악착같이 노력하는 그런 스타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앞으로 일주 공부를 어떤 식으로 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 갑목하고 을목의 천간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